쫑짜라쫑쫑쫑쫑쫑쫑. 어느 날 밤이었다. 여느 때처럼 잠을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문이 덜컹거리는 소리가 났다. 무시하고 자려고 했지만 반복되는 소리에 짜증이 나서 문 쪽을 살펴봤다. 아, 밤중에 도대체 누구야? 문 쪽을 살펴보니 웬 두 눈동자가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. 오빠, 학교 가자!
야, 너 얼굴이 왜 그래? 어제 못 잤어?
어제 자는데 계속 덜컹거리는 소리가 나는 거야. 그래서 못 잤다니까.
응? 뭐라고? 보이는 건 없었어?
눈동자만 깜빡거리고 들어오진 않더라고.
혹시 요즘 나타난다는 허수아비괴담 들어봤어?
허수아비? 어제 일 꿈이겠지 생각하고 잠이 들었다. 어? 또 문소리가 나네? 도대체 누구야? 자세히 보니 모자를 쓴 게 허수아비 같았다. 애플이가 말한 허수아비인가 보다. 하지만 팔이 길어서인지 못 들어오고 있었다. 나는 내심 마음이 놓였다. 어차피 못 들어올 테니까. 밤이 되었다. 아, 오늘은 진짜 안 나타났으면 좋겠다. 얼른 자야지. 팔이 너무 길어서인지 허수아비는 문 밖에 서서 한참 동안이나 못 들어오고 서 있었다. 근데 쟤 좀 멍청하다. 팔 돌려서 들어오면 되는데 며칠 전부터 계속 저렇게 서 있네. 그때 허수아비가 나를 비웃기라도 하듯 씩 웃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